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맥주 한 잔 비어치였습니다. 요즘 너무나도 핫한 예능이죠. 환승연애에 나왔던 술들에 대해 이제 알아보는 컨텐츠를 하려고 합니다. 맥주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맥주는 별로 안 나오고 와인이나 양주 쪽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맥주만 하기에는 뭔가 설명해드릴 게 없어가지고 나오는 술을 한번 전부, 일단 1화에서 다 같이 식사를 하는 장면에서 마시는 와인이 이제 나파 파라다이스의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와인입니다. 이제 나파는 미국 캘리포니아 나파 카운티에 이제 나파밸리라는 와인 생산지가 있는데 거기서 생산되는 와인이고요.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포도 품종을 이용한 미국 레드 와인입니다. 첫 만남부터 이제 소주를 까고 막 그럴 순 없으니까 1화는 이렇게 지나가고 2화에서부터 이제 직업 공개할 때 처음처럼 이제 소주와 좀 대체로 얼음하고 이제 탄산수하고 섞어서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1차로 이제 소주를 한 다음에 2차에서 정권 씨가 마시는 술이 핸드릭스 진이라고 스트레이트나 뭐 하이볼로 마셔도 괜찮은데 이렇게 진토닉으로 마셔도 괜찮고 뭐 오렌지도 괜찮고, 근데 이제 제일 유명한 건 핸드릭스 진하면 특이하게 이제 오이에다 타먹습니다. 뒤에 가서도 나오는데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3화에서 민재 씨가 친구들이랑 같이 마시는 술이 제임슨 스탠다드라고 굉장히 대중적인 아이리시 위스키 중 하나죠. 뭐 가성비 위스키라고도 하고요. 맛이나 향이 막 강하진 않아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은 술이고 하이볼로도 괜찮고, 이게 이제 가장 유명한 건 아이리시 커피, 주로 이제 사용되는 위스키가 제임슨 스탠다드입니다. 그 다음 이제 다 같이 밥 먹는 장면에서 나오는 게 제임슨 스탠다드 뒤에 이제 나오는 게 깔루아. 깔루아야 뭐 너무 유명하죠. 깔루아는 원두를 사용해서 이제 증류한 커피 리큐어이고요. 단맛과 커피 향이 강한 게 특징입니다. 깔루아 밀크로 많이 마시는 칵테일 중 하나고요. 이제 1차를 이렇게 하고 2차로 가서 하나씩 보면은 일단은 발렌타인 21년산이 등장합니다. 발렌타인 21년산이나 30년산은 이제 국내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스카치 위스키죠. 뭐 이런 걸 저도 사 마셔본 적은 없는데 뭔가 주방에 서랍 열면 하나씩 있을 것 같은? 그 다음에 이제 잭 다니엘 허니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 잭 다니엘에 꿀을 넣은 버전이고 도수가 원래 40도인데 허니는 5도 정도 낮아져서 이제 마시기 편한 위스키 중 하나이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이제 단맛이 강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은, 잭 다니엘은 이제 국민 칵테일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잭콕, 잭 다니엘이랑 콜라랑 이렇게 섞어 마시기도 하는데 잭 다니엘 허니랑 콜라랑 섞어 먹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거는. 그 다음 이제 이 아래에 있는 술이 호가든 로제, 밀맥주의 대표라고 할 수 있죠. 호가든은 이제 붐이 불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음식점 가면은 이거 막 보틀로 있는 데도 있었고 되게 여성분들이 인스타 사진용으로도 되게 많이 보였던 술 중 하나입니다. 일단 이거는 뭐 라즈베리 향을 기반으로 꽃향과 호가든 특유의 그런 오렌지와 coriander 향이 올라오는 맥주입니다. 그 다음 4화로 넘어가면, 야, 여기 이제 해수욕장에서 회 먹으면서 소주 한 잔.
아, 부럽다. 정건 씨와 이제 코코 씨가 마시는 술은 이제 화요입니다. 화요는 이제 프리미엄 소주이죠. 최근에 이제 고급주 수요가 이제 크게 증가하면서 화요도 이제 꾸준히 잘 팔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초반에 엄청 옛날에 출시할 때만 봐도 이걸 막 누가 사 먹냐고 막 했었는데, 긴 시간 이제 존버를 하면서 매출액이나 이런 게 빛을 발하고 있고요. 이런 음식과 분위기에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화요가. 요즘에 이제 또 화요 토닉이라고 레몬하고 토닉 워터랑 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트가 다 끝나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슬슬 이제 1차로 맥주 한 잔 가볍게 하고, 정건 씨는 일단 잭 다니엘을 먼저 마시고 계셨고, 이때가 아마 이 술들이 민재 씨랑 보현 씨가 이제 게임하면서 이제 벌주로 마신 술일 건데, 일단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 호가든입니다. 이게 호가든이 원래 옛날에 그 지역에서 특유의 그 효모를 사용해가지고 맥주를 만들어 먹었었는데, 이게 나중에 이 정통 밀맥주 방식에 고수와 오렌지 껍질을 넣은 것이 지금의 호가든입니다. 그거에 대한 이제 재밌는 스토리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 그건 패스를 하고, 호가든은 이제 그 마을 이름이에요. 마을 이름. 호르가든? 뭐였지? 호가르, 호에. 그 다음 이제 아래 그 위에 있는 맥주는 스텔라 아르투아라고, 이것도 굉장히 오랜 역사와 필스너 맥주 중에서 정말 유명한 맥주 중 하나입니다. 스텔라가 이제 빛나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이 로고 보시면 위에 빛나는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정건 씨가 냉장고를 였는데 장수 막걸리가 있습니다. 장수 생막걸리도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막걸리 중 하나이죠. 이번에 좀 리뉴얼을 했어요. 십장생 막걸리라고, 10일 장수 생고집 이래서 이제 십장생으로 이제 리뉴얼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 같이 게임할 때죠. 이제 모여서. 이때 이걸 거예요. 정건 씨랑 민영 씨가 이제 눈 마주치기 게임했을 때. 그래서 이때 술이 굉장히 많은데 하나씩 살펴보면, 일단 이 젠가 옆에 있는 것은 더 발베니 14년산 더 위크 오브 피트입니다. 발베니가 아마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피크는 이제 몰트를 건조시킬 때 사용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증류를 했을 때 스모키하고 페놀 향이 좀 은은하게 난다고 하고요. 가장 마셔보고 싶은 제품 중 하나였어요, 이게. 이 민영 씨 옆에 있는 와인이 발혼도 까바 브릿입니다. 일단 까바는 스페인에서 생산하는 스파클링 와인을 의미하고, 이제 와인 뒤에 brut이 붙으면 단맛이 거의 없는 드라이한 샴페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2만원도 안 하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서. 그 다음 이제 뒤쪽에 있는 와인은 까사로호 엘 고르도 델 시르코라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델 시르코라는 거는 이제 서커스를 하는 지방이라고 하고요. 이 와이너리가 이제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매년마다 이 와인 라벨이 바뀝니다.
일단 이 와인은 베르데오 품종을 활용해가지고 열대과일 향과 이제 묵직하면서 부드러운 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와인들 보면은 되게 라벨 플레이도 되게 잘하고 이 와인은 뒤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 와인 옆에 있는 이 와인이 있잖아요. 이거를 가장 오래 찾아봤던 것 같은데 찾아보니까 스칼리올라 피에몬테 샤르도네. 정권 씨가 이제 테이블에서 따로 마시는 와인인데 보현 씨랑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산책 나가죠, 둘이. 그때 마셨던 와인이 바로 이 와인입니다. 일단 이 와인은 이탈리아 피에몬테 지역에서 생산한 와인이고, 와인을 좋아하시지 않으셨더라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샤르도네라는 되게 유명한 청포도 품종을 사용한 와인입니다. 여기 이게 좀 특이한 게 있는데 여기 라벨 보시면은 왼쪽에 꽃이 있어요. 이걸 다 수작업으로 그려낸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감성 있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6화로 넘어가면은 보면 여기 옆에 보시면 톡 쏘는 알밤 동동 막걸리가 있습니다. 와, 근데 제 개인적으로 알밤 막걸리를 진짜 좋아해요. 그 다음에 이제 밥 다 먹고 호민 씨가 들고 오는 이 양주가 바로 이제 조니 워커 골드라벨 리저브입니다. 이것도 뭐 조니 워커도 굉장히 유명한 위스키 중 하나이죠. 네, 알기로는 이제 블루 라벨이 가장 비싸고 그 다음이 골드 라벨로 알고 있는데, 그 아래 단계 이제 블랙, 레드, 뭐 그린 뭐 이런 것들은 워낙 이제 대중적으로 접하기도 쉽고 편의점에서도 볼 수 있어가지고, 일단 7화에서도 되게 다양한 술들이 나타나요. 7화에서 이제 블랑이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호가든보단 향이 강하다고 생각을 하고, 블랑도 은근 취향을 많이 타는 맥주 중 하나입니다. 어떤 분들은 되게 너무 향이 강하다, 샴푸 향이나 뭔가 좀 거부감이 느껴지는 향이 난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좋아하는 맥주 중 하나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양주가 바로 헤네시 XO 꼬냑입니다. 여태 나온 술 중에서 가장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 가장 비싼 술이고요. 그리고 또 꼬냑하면 헤네시, 그리고 이 특유의 병 모양까지. 물론 마셔보진 않았습니다. 보면은 name value 있는 양주들은 거의 다 나오고 있는 환승연애입니다. 이때가 7화, 이제 혜선 씨가 잠깐 쉬고 오겠다고 말하는 장면인데요. 이때 보이는 술이 깔루아 밀크를 드시고 있고, 그 옆에 이제 있는 양주가 글렌피딕 18년산입니다. 이건 싱글 몰트 위스키고요. 글렌피딕이 전체적으로 12년산, 18년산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 라인으로 봤을 때 그 가격 대비 맛있다고 좀 유명한 양주라고 합니다. 입문용 싱글 몰트 위스키로도 잘 알려진 글렌피딕 18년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은 이제 민영이랑 정건이가 단 둘이서 마주보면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오른쪽에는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발언도 까바버릇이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있는 와인이 정보가 없습니다. 이 와인은 샤르드베른 이모션 와인이라고 하는데 프랑스에서 만든 로제 와인이고요. 이게 뭐 로제 맛인지는 저도 정확하진 않지만 가지고 있는 정보가 거의 없어가지고, 8화에서는 민재 씨와 보현 씨가 막걸리 만들어 가는데, 그럼 이제 혜임 씨가 오셨고 그 아래 작업실에서 이제 다 같이 만찬을 즐기는데 이때 이제 두 가지 와인이 나타나요. 하나는 일단 왼쪽에 있는 와인이 아까도 말씀드린 까사로 엘고르도 델 시르코 와인이고요. 그 옆에 있는 와인이 스톤에지 메리티지 나파밸리 화이트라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나파밸리에서 이제 만들어진 와인이고요. 근데 이거 와인 보면서 전체적인 분위기랑 음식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겠다 생각을 했어요. 되게 깔끔하니 이쁘더라고요. 그 다음 9화에서는 뭐 크게 나타난 술들은 없는데 일단 엑스레이티드 피치 블러쉬가 나타납니다. 근데 보면은 항상 술 옆에 정곤 씨가 있어요. 술 옆에는 항상 정곤 씨가 있다. 뭐 엑스레이티드는 너무나도 유명한 술이죠. 클럽에서도 되게 자주 판매하는 술이고 라고 하네요. 네. 일단 그리고 카스가 나옵니다. 되게 이런 데서 보니까 뭔가 반가운 느낌? 근데 개인적으로 카스가 이 투명병으로 한 거는 되게 괜찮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좋지 않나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핸드릭스 진 있잖아요. 이게 마지막에 코코와 주희가 이제 이태원 루프탑 바에서 이제 술을 마시는데 이때도 핸드릭스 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이게 진토닉으로 마시는데 오이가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핸드릭스 진은 오이랑 먹는 게 전통적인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부는 환승연애 이제 서울에 있을 때 나왔던 술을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아마 2부는 제주도에서 어떤 술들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걸 좀 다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를 어디서 사는지 좀 궁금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와인앤모어라고 되게 다양하게 파는 주류 판매점이 있어요. 거의 이제 신세계에서 운영하는 곳인데 아마 거기 가시면 거의 다 팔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